아토피는 사실 제가 이제 전문 환자죠. 전문 의사는 아니고 <laughs> 전문 환자인데 안 좋은 걸 안 하는 거가 제일 중요하기는 해요. 이건 맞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막 수면제처럼 아 진짜 정신없이 그냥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는 건 아닌데 <laughs> 슬슬 졸리네 느낌이어서 그때 딱 준비하면서 이거 없이도 잘 자요. 영양제를 뭐 이렇게까지 먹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맨날 이걸 다 먹는 건 당연히 저희도 아니고요. 필수적으로 먹는 애는 저는 이 비타민 C, 이제 megadose 요법이라고 해서 고함량으로 좀 먹는 겁니다. 사실 이제 megadose 요법을 왜 시작을 하게 됐냐면 비타민이나 이런 영양소들에 대한 권장량이 사실은 최소 요구량이었던 거죠. 천 밀리그램 먹어야 몸에 이상이 안 생긴다 인데 이제 그만큼만 먹어도 된다 라고 알려져 있다 보기 때문에 megadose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서 공부를 하다가 먹기 시작했고요. 여기 오메가쓰리랑 오메가식스는 사실 제가 어릴 때부터 아토피가 좀 심해가지고 몸에 좋다는 것도 먹고 바르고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달맞이꽃 종자유 추출물인데 냄새가 좀 나기는 해요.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식간이나 식후에 먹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어쨌든 오메가쓰리랑 식스를 하루에 하나씩 같이 먹게 되면은 좀 주사 피부염이라든지 조금 좋아진다라는 연구 결과들도 있어서 피부에 뭘 먹고 뭘 해서 좋아지기보다는 안 좋은 걸 안 하는 거가 제일 중요하기는 해요. 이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되는 심한 아토피라거나 이런 거에서는 영양제도 도움이 된다. 관련해서 글을 좀 써놓은 게 있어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와, 오셔서 하,
블로그 홍보까지.
하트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일을 많이 해서 피곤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코큐텐이랑 커큐민 쪽 항산화제랑 에너지 대사 효소들 이렇게 좀 챙겨 먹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B, 얘는 이제 종합 비타민 겸 고함량 비타민이 들어있는 애들인데 피곤할 때 한 번씩 챙겨 먹고 있고요. 저희가 또 신혼부부다 보니까 비타민 D랑 엽산까지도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뚜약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희 장난꾸러기 와이프가 뚜껑약이다, 뚜약이다 해가지고 사실은 M자 탈모가 심해가지고 강남에 있는 모 병원에서 모발이식 수술도 받고, 탈모약이라는 게 머리를 나게 해준다기보다는 유지하게끔 해주는 약이다 보니까 좀 머리가 빠지는 양이 늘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가까운 병원 가셔서 간단하게 진단 받으시고 약 처방받아서 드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탈모약을 먹기 시작하는 거, 꾸준히 일 년 정도는 먹어주셔야 효과가 그래도 좀 체감이 된다는 거.
약을 먹거나 했을 때 부작용 같은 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기능 쪽으로 부작용이 좀 많이 알려져 있기는 한데 저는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편이고, 처방을 드릴 때도요. 실제로도 끊으면은 금방 돌아온다.
원장님 그러면은 헤어 쪽이랑 아토피 쪽은 진짜 전문적으로.
아, 아토피는 사실 제가 이제 전문 환자죠. 전문 의사는 아니고 <laughs> 전문 환자인데 공감을 좀 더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도 어릴 때 공부하다가 이제 아토피 때문에 손톱도 좀 빠지고, 여기가 손톱이 모양이 좀 다르거든요. 바르는 약이나 먹는 약 말고도 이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아까 그 저 잠 못 잘 때 먹는 영양제.
아, 네, 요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영양제인데요. 미국에서는 일반 의약품으로 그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의약품으로 판매는 안 되고 있고, 처방을 받아서 먹거나 아니면 좀 더 낮은 함량으로 해서 이렇게 영양제 형태로 파는 경우가, 이거를 저희도 이제 잠이 잘 안 올 때가 있어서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멜라토닌이라는 게 결국에는 생체 사이클을 맞춰주는 호르몬의 일종이거든요.
아, 신기하다. 네.
이거를 그래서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먹으면 한두 시간 안에 잠이 잘 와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이제 막 수면제처럼 아 진짜 정신없이 그냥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는 건 아닌데 슬슬 졸리네 느낌이어서 그때 딱 눈 감고 헤드폰 내려놓으면 잠이 잘 오는.
헉,
네.
오,
꾸준히 좀 먹다가 최근에는 이제 저 준비하면서 이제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이거 없이도 잘 자요.
그쵸, 그쵸. 성분이 혹시 뭐 하얘지거나 이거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거죠?
하이.
하, 얼굴이 하얘진다든지.
아, 네, 전혀 아니에요.
제가 지금 헷갈려요, 이름이.
멜라토닌 그 일, 약품 있잖아요. 해리씨가 판매 그 광고 모델 멜라토닌이라고 피부에 그 색소 침착을 좀 방지해주는 약인데 그거랑은 상관이 없는, 네, 전혀 없는 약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전혀 없는 거죠? 어, 이름이 비슷하네요.
이름이 좀 비슷해서 이제 모 일반 의약품과 이름이 좀 비슷하긴 한데 전혀 아니기는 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좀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메트포르민 성분입니다. 가장 범용적으로 쓰이는 당뇨 치료제이지만 서양이라든지 우리나라에서도 꽤 많은 분들이 당뇨가 없음에도 하루에 한 알에서 많게 드시는 분들은 이제 세 알, 네 알까지도 드시는데, 이제 이걸 드시게 되면 당 조절뿐만 아니라 요새 건강과 다이어트의 추세가 혈당 스파이크잖아요.
그쵸.
그런 혈당 스파이크 올라가는 것도 좀 막아주고 혈당 조절도 좀 해주고, 의약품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주변에 있는 가정의학과, 내과 혹은 다이어트 진료 보는 병원에 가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은 아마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미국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현재 나와 있는 약 중에서 기대 수명을 늘려줄 수 있는 유일한 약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 정도로 <laughs> 진짜 괜찮아요.
아,
아르기닌 같은 경우도 이제 혈액순환에 좋고 하다 보니까 헬스 갔다 와서 먹을 때 사실 이것도 그냥 꾸준히 하루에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먹으면은 도움이 되는 거라서 프로틴 챙겨 먹듯이 식, 그 운동 전후를 챙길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조합해서 먹어야 되는지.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그런 걸 다 따져가면서 먹었거든요. 근데 영양제 먹는 시간이 사실은 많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침에 먹으려고 놨다가 출근하느라 못 먹고, 저녁 먹고 먹어야지 했다가 회식 생겨서 못 먹고 이러다 보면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못 먹게 된단 말이죠.
맞아, 맞아요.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시간이 있을 때.
아, 이제 뭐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영양소들이 있으니까.
아, 그쵸. 근데 사실 대부분 이런 영양제들 중에 진짜 뭐 그런 애들이 많지는 않아서 크게 신경 안 쓰고 드셔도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음,
약국에서 이제 영양제 살 때 약사님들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거대로.
약 관련된 콘텐츠가 올라오면 제품을 알려주세요.
네, 맞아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내가 어느 영양소를 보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으시면 저는 아이허브라는 사이트를 좀 추천해요. 영양제 전문으로 파는 사이트다 보니까 거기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많이 판매되는, 거기서 리뷰 보고 아, 이거는 냄새가 좀 덜 나나 보다, 취향껏 골라서 주문하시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시겠죠.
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런
꺼내서
어?
뭐, 아, 어, 어.
먹으라고? 영양소를? 이걸 지금 먹으라고?
저는 목마르실 줄 알고 물 갖다 주신 줄 알았는데 약, 약을 먹으.
전혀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그런 건 아닙니다. 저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약을 먹는 게.
<laughs>